아버지, 아버지 한 주간 가운데 하나님 주님의 나라 임하시옵시고 이 나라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땅 가운데 아버지 특별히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인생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나라 살려주시옵소서. 이 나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공산주의 영이 뿌리 뽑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나라 선포되어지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주여 삼창하시고 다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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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마 공산주의 영이 뿌리 뽑히게 하시고 주님 무신론의 영이 뿌리 뽑히게 하시고 주님, 주님의 나라 선포되어지게 하시고 주님 아열라마 재판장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의 진리가 승리의 개간을 부르게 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진리가 이미 우리 가운데 선포되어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천 년 전에 이미 결론이 주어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겐 이미 하나님의 판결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의 판결대로 여호사밧 골짜기 가운데 수많은 무리들이 판결을 받을지로다. 주님, 여호사밧 골짜기를 두려워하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 임하시고 찬양하는 군대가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입에 하나님의 높은 찬양을 허락하시고 주님, 기록된 판결대로 시행되어질지어다. 기록된 판결대로 시행되어질지어다. 주님, 와얄라바야렐렐렐렐렐렐 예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바라바라 샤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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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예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 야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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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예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 아얄라바야렐렐렐렐렐렐렐 야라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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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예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 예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베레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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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어얄라바얄라 코얄라바얄라 카얄라바얄라 캄바라바라바라 예데베데베데베데베데베데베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예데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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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바라 어얄라바얄라 코얄라바얄라 카얄라바얄라 캄바라바라바라 예데베데베데베데베데베데베데베라바라바라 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나는 찬양하리라 주님 그 이름 찬양, 예수 크신 주 이름 나 찬양하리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이천 년 전에 이미 하나님의 판결의 말씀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결론 우리 가운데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판결을 두려워 떠는 전 세계 모든 민족 되어질 터인데 하나님 앞에 오늘 주님의 말씀 앞에 두려워 떠는 우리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 임하시옵소서. 여호사밧 골짜기 판결의 골짜기를 볼지어다. 그 가운데 여호와의 심판하심이 있으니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할지어다. 하나님의 판결을 두려워할지어다. 세상 헛된 재판관들아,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게 판결하는 악하고 음란한 재판장들, 하나님 이들을 하나님 판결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거룩하심으로 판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판결의 자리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자리를 내어버리고 하나님의 판결의 자리, 성도의 자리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성도의 부르심, 직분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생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말씀 선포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진리를 증거하기 원합니다. 주님, 악한 세력들이 이 땅 가운데 정치인들을 좌지우지하며 이 땅 가운데 수많은 어린아이들을 타락시키고 있나이다. 주여, 악법이 폐지되어지게 하시고 부정선거가 사라지게 하시옵소서. 거짓의 세력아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주님, 우리는 거짓말에 이 나라를 넘길 수 없나이다. 주님, 불의에 이 나라를 넘길 수 없나이다. 내가 막아서겠사오니 주여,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나라 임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입술에 찬양의 권세를 허락하시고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 허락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주님, 호흡이 있는 모든 자가 다 여호와를 찬양하게 하심을 감사드리오며, 아버지, 아버지, 이번 한 주간 모든 상황 하나님 앞에 다 맡기며 주님의 뜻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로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열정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갈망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시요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주님, 시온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도우심이 선포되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닫힌 문들아 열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뇨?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라. 전쟁에 능한 여호와. 주, 주님께서 문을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주님만을 신뢰합니다. 더 이상 세상을 의지하는 실수를 하지 않게 하시고 여호수아와 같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아말렉을 진멸하게 하시고 가나안 일곱 족속을 진멸하는 우리 가운데 열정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인생 다 맡겨드리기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 모든 상황 다 맡겨드리기 원하오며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